다빈치 리졸브와 퓨전 입문자를 위한 채널 더 디앤에프 채널의 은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요, 해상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빈치 리졸브에서 해상도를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해상도는 이 영상과 이미지의 크기 그리고 선명도를 이야기를 해요. 우리가 익히 많이 보고 있는 지금 여러분들 핸드폰 있죠? 핸드폰에서 나오는 또는 유튜브에서 보고 있는 영상들 대부분은 십육 대 구 또는 천구백이십 곱하기 천팔십, 천팔십 이렇게 어, 표준 그 규격, 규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가로로 천구백이십 개의 픽셀 그리고 세로로 천팔십 개의 픽셀로 되어져 있는 영상을 여러분들이 유튜브나 또는 어떤 동영, 지금 이 영상처럼 동영상 강의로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해상도가 많이 높아지면, 해상도가 만약에 지금 천구백이십에 천팔십을 이제 투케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또는 풀 H, 풀 에이치디라고 하는데 이거보다 사이즈가 올라가게 되면 픽셀이 많아지게 되죠. 그렇죠? 그 우리가 보는 그 화면의 공간은 제한이 되어 있는데 거기에 픽셀의 개수는 훨씬 더 늘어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면 영상이 더 선명하게 보입니다. 영상이 선명해 보이긴 하지만 픽셀이 늘어난 만큼 그 영상의 정보가 많이 증가가 돼서 그래서 용량이 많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 해상도도 상당히 중요해요, 영상을 만들 때. 자, 그러면 이 해상도를 이제 다빈치 리졸브에서 어떻게 바꾸는지 한번 우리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다빈치 리졸브 실행해 주시면 이렇게 프로젝트 매니저가 열리죠. 자, 여기서 새 프로젝트를 만들겠습니다. 새 프로젝트, 그다음에 이거 해상도 변경 이렇게 하겠습니다. 해상도 변경, 그다음 생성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다빈치 리졸브 창이 열리죠. 자, 이 해상도는 여러분들이 본격적으로 편집 작업을 하기 전에 먼저 설정해 주셔야 됩니다. 다빈치 리졸브가 열리면 우측 하단에 보시면 여기 톱니바퀴 모양의 어, 아이콘이 보일 겁니다. 이게 이제 프로젝트 설정이에요. 이 프로젝트 설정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프로젝트 설정 해상도 변경이라고 나와요. 그쵸? 자, 여기서 마스터 설정 가시고 여기 보면 타임라인 해상도라고 있죠? 타임라인 해상도, 이게 지금 천구백이십에 천팔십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프로젝트의 해상도는 출력되는 해상도, 해상도는 천구백이십에 천팔십 형태의 영상으로 내보내지게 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요거 한번 삼팔사공에 이일육공, 즉 포케이로 바꿔볼게요. 포케이로 바꾸려면 타임라인 해상도 옆에 있는 요 일구이공에 일공팔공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밑으로 쭉 내려보면 여기 삼팔사공에 이일육공 있죠? 자, 이일육공. 요거를 울트라 에이치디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티비 이제 사러 가보면 거기 뭐 유에이치디라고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유에이치디. 이 유에이치디가 바로 이 울트라 에이치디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요 포케이, 요거 이제 포케이예요. 포케이. 그리고 아래 보시면 에이케이도 있죠. 그러니까 무료 버전 쓰시는 분들은 포케이까지만 사용 가능하고, 이제 저는 이제 스튜디오를 쓰니까 스튜디오는 요게 팔케이도 가능합니다. 어, 제가 알기로는 최대 삼십이 케이까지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최대 삼십이 케이까지. 자, 그래서 이렇게 삼팔사공에, 아, 그래서 이렇게 일구이공에 일공팔공으로 설정해 주시고, 그 다음에 저장을 누르면 되겠죠. 자, 그럼 만약에 인스타그램처럼 또는 유튜브 쇼츠처럼 세로형 영상으로 설정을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 대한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에 일구이공, 일공팔공 이걸 반대로 써주면 되겠죠. 자, 여기 한번 써볼게요. 일공팔공, 일구이공 이렇게 치면 일공팔공에 일구이공이 되죠. 그죠? 근데 이게 밑에 보시면 Use Vertical Resolution이라는 게 자동적으로 체크가 됩니다. 그쵸? 자, 이게 뭐냐? 자, 다시 한번 요거를 일구이공에 일공팔공으로 다시 바꿔놓고, 자, 예, 에이치디로 다시 바꿔놓고, 요거를 세로형으로 바꾸고 싶으면 여기 있는 이 Use Vertical Resolution을 그냥 체크만 해주면 됩니다. 여기에 체크. 자, 그러면 이렇게 일공팔공, 일구이공으로 바뀌게 돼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저장을 눌러주면 영상은 세로형 영상으로, 어, 설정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새로운 어떤 영상을 넣게 되면, 자, 영상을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이렇게 저 영상 소스를 좀 가지고 왔어요. 자, 편집에 가서 자, 이 영상 소스를 타임라인에 넣어 보겠습니다. 타임라인에 이렇게 넣으면, 자, 화면 보시면 이렇게 세로형으로 나오게 됩니다. 가로형이 아니라 세로형이에요. 이 촬영된 영상은 가로형으로 촬영을 했는데 여기 프로젝트 안에서는 세로형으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로형 영상으로 할지 또는 가로형 영상인데 이걸 일구이공에 일공팔공, 즉 풀 에이치디로 할지 아니면 삼팔사공에 이일육공, 즉 포케이로 할지를 우측 하단에 있는 프로젝트 설정을 열어서 여기서 바꿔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지금 제가 알려드린 건 이 프로젝트의 기본 설정을 일구이공에 일공팔공 또는 일공팔공에 일구이공으로 바꿔준 거잖아요. 그러니까 설정을 해준 거죠. 근데 그게 아니라 어, 저는 지금 이 타임라인 작업에서만 세로형으로 또는 가로형으로 작업을 하고 싶어요 라고 하는 경우가 있겠죠. 그것, 그것 때문에 새 프로젝트를 여기 또 만드는 거, 만들 수는 없, 만들기 너무 귀찮죠. 그죠? 너무 좀 번거롭겠죠? 자, 좌측 상단에 미디어 풀 열어주시고, 자, 여기 빈 공간에 마우스 클릭, 타임라인, 그리고 새 타임라인 생성을 누릅니다. 자, 누르고 타임라인 이름을 쓸게요. 자, 벚꽃이라고 한번 써보겠습니다. 벚꽃. 자, 그리고 아래에 내려보면 기본 설정은 여기 프로젝트 설정 사용이 체크가 되어 있어요. 프로젝트 설정 사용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아까 앞서 우리가 이 프로젝트 자체에 설정했던 그 설정 그대로 내가 사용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 말이 뭐냐? 만약 내가 체크를 해제하면 바꿀 수 있다는 얘기겠죠. 자, 체크를 해제하겠습니다. 체크를 해제하면 이렇게 일반, 포맷, 모니터, 출력, 컬러 해서 속성을 또 바꿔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포맷으로 갑니다. 포맷으로 간 다음에 이 타임라인 해상도가 지금 세로형으로 되어 있죠. 일공팔공에 일구이공. 근데 이거를 일구이공에 일공팔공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눌러서 음, 만약에 여기 눌러서 보이지가 않는다면 여기 밑에 바-, 여기 밑에 텍스트를 직-, 숫자를 직접 바꿔주면 되겠죠. 일구이공에 일공팔공. 자, 이렇게 쳐주고 여기서 작업을 잡아주면 되겠죠. 자, 잡고선 그 다음에 작성을 누르는 겁니다. 그러면 이 프로젝트에서만 가로형 영상 편집이 가능한 거예요. 자, 영상 한번 넣어볼게요. 영상을 넣으면 자, 가로형 영상이 되죠. 자, 여기 아까 앞서 우리가 만들었었던 이 타임라인 일 번 있죠. 자, 이 타임라인 일 번을 더블 클릭해서 열어보면 이거는 세로형이고 벚꽃 타임라인은 가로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각각 나누어서 해상도를 따로따로 어, 작업을 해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프로젝트 설정을 눌러서 이 프로젝트 자체에 어, 특정 해상도를 고정시켰다고 해서 어, 다른 해상도로 작업을 하지 못하는 건 아닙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어, 다빈치 리졸브에서 해상도를 변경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 해상도는 사실 영상 편집할 때 아주 기본 틀을 만들어주는 되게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가 앞서 보여드린 내용 한 번씩 직접 해보시면서 아, 해상도 설정은 이렇게 하는 거구나 라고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저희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